삼십삼 기 일 조 최정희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가슴 뛰는, 가슴 뛰는 삶을 살 권리가 있습니다. 인간은 저마다 고유한 모습과 생각과 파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슴 뛰는 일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가슴이 뛰기 때문에 주위에서 요구하지 않아도 스스로 밤을 새워 일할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당신이 가슴 뛰는 일을 할 때 찾아옵니다. 노력한다는 생각이, 생각이 당신을 절대로 괴롭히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하면 나는 가슴이 뛰는가? 무엇을 하면 나는 가장 행복한가? 그 일을 당신은 찾아 나서야 합니다. 삼십삼 조 최정희, 빠샤빠샤!
제삼십사 기 이조방 강경화입니다. 예, 좋은 예감 황동 여순모자. 기대는 태도를 바꾸고 태도는 현실을 결정한다. 나는 내 자신과 나의 목표에 좋은 기대를 걸고 열정을 바친다. 그래서 나는 항상 적극적인 태도와 생산적인 현실을 꾸려간다. 먼저 가족에게 좋은 기대를 걸고 일과 팀원들에게 기대를 걸어 내 생각과 말투와 행동을 이해, 사랑, 배려의 습관으로 만든다. 나는 내가 만난 모든 분들께 항상 좋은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마다 반갑고 함께하는 순간순간이 행복하다. 나는 항상 맡은 일에서 최고가 된 모습, 최고의 인기 스타를, 최고의 인기 스타 기분을 연상하며 하루하루 한 발 한 발 다가서고 있다. 그래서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억수로 좋다. 강경화입니다.
이조의 최남숙입니다. 좋은 기대. 기대는 태도를 만들고 태도는 현실을 결정한다. 나는 내 자신과 나의 목표에 좋은 기대를 걸고 열정을 바친다. 그래서 나는 항상 적극적인 태도와 생산적인 현실을 꾸려간다. 먼저 가족에게 기대를 걸고 일과 팀원들에게 기대를 걸어 나의 생각과 말투와 행동을 이해, 사랑, 배려의 습관으로 만든다. 나는 내가 아는 모든 분들께 좋은 기대를 걸고 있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마다 반갑고 함께하는 순간순간이 행복하다. 나는 항상 맡은 일에서 최고가 된 모습, 최고의 인기 스타가 된 기분을 연상하며 하루하루 한 발 한 발 다가서고 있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정말로 좋다. 나는 내가 억수로 좋다. 장미조 최남숙입니다.
열정조 신정란입니다. 기분 좋은 사람. 나는 세상을 바라보는 긍정의 눈을 가졌다. 사람을 존중하는 사랑의 마음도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는 열정도 가졌다. 나는 기분, 기분 좋은 사람이다. 내 마음엔 두려움과 의심이 말끔히 사라지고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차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내 친구가 되었다. 나는 기분 좋은 사람이다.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하는 일마다 사람들은 웃음으로, 일은 성공으로, 인생은 행복으로 다 함께 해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정말 기분 좋은 사람이다. 아자아자!
이조 김지효입니다.
준비하는 사람. 여러분, 준비하는 사람이 됩시다. 남몰래 준비하면 남보다 잘 되고 남들, 남들과 함께 또는 남들과 남들이 보는 앞에서 준비를 하면 그 일에서 최고가 된다고 황동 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누구를 만나더라도 당당하게 행동하고 자신 있게 만나 말합시다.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자신감을 앞세우고 열정을 쏟아 일을 합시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도 생각과 행동이 자유롭고 말을 거침없이 잘할 수 있는 똑똑한 사람, 현명한 사람, 멋진 사람이 됩시다.
이조 장미반 이상철입니다. 기분 좋은 사람. 나는 세상을 바라보는 긍정의 눈을 가졌다. 사람을 존중하는 사랑의 마음도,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는 열정도 가졌다. 나는 기분 좋은 사람이다. 내 마음엔 두려움과 의심이 말끔히 사라지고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차 세상 모든 것이 다 내 친구가 되었다. 나는 기분 좋은 사람이다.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하는 일마다 사람들은 웃음으로, 일은 성공으로, 인생은 행복으로 함께 나갈 것이다. 그래서 나는 내가 좋다. 정말 좋다. 이상철, 아자! 아자!
이조 조장 백창규입니다.
열정, 황동, 여순모. 보라, 동해 푸른 물결 춤추고 정열의 태양이 솟아오른다. 아, 내 가슴엔 심장이 고동치고 내 마음엔 열정이 끓어오른다. 오라 이리여 모여라 사람들이여, 나에겐 열정이 있다. 이제 나는 무슨 일이든 어떤, 어떤 사람이든 가리지 않는다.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 앞에서도 나의 생각과 주장을 당당하고 거침없이 쏟아내린다.
홍숙입니다. 열정, 항동 여순모. 보라, 동해엔 푸른 물결 춤추고 정열의 태양이 솟아오른다. 아, 내 가슴엔 심장이 고동치고 내 마음엔 열정이 솟구친다. 오라, 이리여, 모여라, 사람들이여. 나에겐 열정이 있다. 이제 나는 무슨 일이든 어떤, 어떤 사람들이든 가리지 않는다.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 앞에서도 나의 생각과 주장을 당당하고 거침없이 쏟아내련다. 김홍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조 김재현입니다. 준비하는 사람 항동 여순모. 여러분, 준비하는 사람이 됩시다. 남 몰래 준비하면 남보다 잘하고, 남들과 함께 또는 남들이 보는 앞에서 준비하면 그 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고 항동 선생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언제 어디서 그 누구를 만나더라도 당당하게 행동하고 자신 있게 말합시다. 언제 어디서 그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자신감을 앞세우고 열정을 쏟아 일합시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도 생각과 행동이 자유롭고 말을 거침없이 잘 할 수 있는 똑똑한 사람, 현명한 사람, 멋진 사람이 됩시다.